What kinds of bills do you have to pay? I'm responsible for a variety of bills, like rent, electricity, water, internet, and my mobile phone plan. I'm responsible for a variety of bills, like rent, electricity, water, internet, and my mobile phone plan.
안녕하세요. 해리 아이엘츠 가이드 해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랑 같이 question 원부터 한번 답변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what kinds of bills do you have to pay? 어떤 종류의 청구서를 지불해야 합니까? 라고 해야겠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Bills. 이거는 뭔가에 대해서 지불하는 청구서인데 가끔 학생들이 이거를 어떻게 착각하냐면요. 커피숍이나 레스토랑에 가서 지불해야 되는 그 청구서 있잖아요. 그걸로 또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이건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pay하는 집세, 전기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종류의 청구서를 지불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답변은 뭐였냐면요. 자, 우선 a variety of bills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예시를 구체적으로 만들었어요. Like 뒤에 이렇게 예시를 보세요. Rent, electricity, water, internet, my mobile phone plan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답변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내가 pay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pay하지 않았다. 그러면 왜 pay하지 않는지, 누가 pay를 하는지도 이야기해주면 좋겠죠. 예를 들면 my parents are responsible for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bills에 관해서 제가 어휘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꼭 암기해 주세요. 자, 우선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휴대폰 요금제, 의료요금, 신용카드 대금, 월세, 학비, 주택대출, 보험요금, 관리비 이런 것들을 보통 많이 지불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영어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전기요금, electricity bill, 수도요금, water bill, 가스요금은요, gas bill. 자, 휴대폰 요금제는 mobile phone bill 아니면 phone bill, mobile phone plan 혹은 mobile phone bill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모바일 있잖아요. 이거는 발음이 미국식 발음은 mobile 이렇게 다른 발음을 쓴, 쓴다는 것도 꼭 하나 기억해 주세요. 자, 영국식은 뭐라고요? mobile. 미국식은 mobile. 자, 의료요금은요? medical bill.
신용카드 대금은 credit card bill. 자, 월세는요, monthly rent. 아니면 rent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전세라는 표현이 있어요. 전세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big deposit. 그래서 이것도 꼭 하나 알아두세요. 전세는 뭐라고요? Big deposit. 학비는 tuition fee. 주택 대출은 뭐라고 할까요? 자, mortgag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자, 빚을 청산했어요. 주택 대출 빚. 그건 어떻게 쓸까요? Pay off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pay off a mortgage. 그러면 주택 대출 매달 갚잖아요. 근데 이걸 밀렸어요. 이건 어떻게 쓸까요? Fall behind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fall behind the mortgage. Fall behind the mortgage. 자, 보험 요금은요? Insurance premium 이런 표현을 쓰니까 이것도 꼭 알아두세요. 자, repeat after me. Insurance premium. 관리비도 많이 내죠. 관리비는요? Maintenance fee. Maintenance fee. 그래서 오늘 bills와 관련된 어휘를 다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요금을 pay를 해야 되는지 한 세네 개 정도 골라서 다시 한번 답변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패턴 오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어떤 표현 썼죠? 자, 바로 여기 I'm responsible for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나는 뭐에 책임이 있다, 뭐뭇을 담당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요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오거나 아니면 동사 ing 형태만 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명사, 동사 ing만 옵니다. 자, 그럼 이거 소리내서 영작해 보도록 할까요? 나는 남동생을 돌보는 일을 담당합니다. I'm responsible for 돌보다, looking after my younger brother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look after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무엇을 돌보다 아니면 take care of 이렇게 다른 표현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뭐라고요? Take care of. 자, repeat after me. I'm responsible for looking after my younger brother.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레스토랑의 메뉴를 만드는 일에 책임이 있습니다. I'm responsible for making 대신 다른 표현 써보세요. Creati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So creating the restaurant's menu 이렇게 쓰는 거죠. 자, repeat after me. I'm responsible for creating the restaurant's menu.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be responsible for를 사용해서 답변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다른 표현도 정말 많아요. 예를 들면 cover이라는 표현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면 my bills cover. 그래서 이렇게 be responsible for 대신에 cover라는 동사를 써도 상관없다는 거. 이것도 하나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question number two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How do you usually pay your bills? In cash or by another method?
I prefer online banking for bill payments because it's convenient and offers transaction records. I prefer online banking for bill payments because it's convenient and offers transaction records.
자, 두 번째 질문은 How do you usually pay your bills? In cash or by another method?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떻게 지불을 하냐고 했는데요. 자, cash로 할 때는 by cash가 아니라 어떻게 쓰는 거예요? In cash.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를 써야 된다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요. 어떤 방법으로 pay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쓴 표현이 I prefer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그래서 나는 뭔가를 선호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 뱅킹을 선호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곧장 나는 어떤 걸 사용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왜 그런지, 그죠? 이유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썼어요? 네, 편리하고 거래 기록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convenient, 그 다음에 offers transaction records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거래라고 할 때는 transaction, 그래서 s가 z 발음이 난다는 거 이것도 하나 꼭 체크를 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제가 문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prefer입니다. 그래서 A보다 B를 더 선호한다. 그러면 prefer라는 표현입니다. 자, prefer A to B라는 표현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나는 A를 더 선호한다, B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tea보다 커피를 선호해. 그러면 I prefer coffee to tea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more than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하나 기억해 주세요. 자, prefer는요, 뒤에 뭐가 올 수 있냐면요. 자, 이렇게 명사도 올 수 있지만 동사 ing 형태로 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거 한번 소리내서 영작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나는 클래식 음악을 듣는 것을 선호한다. 내가 이동할 때. I prefer listening to classical music when I'm on the move. 이렇게 쓰는 겁니다. Repeat after me. I prefer listening to classical music when I'm on the move. 잘하셨습니다. 클래식 음악은요, classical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동 중에 할 때는 on the move라는 표현을 쓰니까요. 이것도 꼭 하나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요. prefer to 뒤에 동사가 오는 형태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나는 내 직업을, 내 경력을 쌓는 거에 집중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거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I prefer to focus on building my career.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repeat after me. I prefer to focus on building my career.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prefer는 동사 ing도 오고 이렇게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는 것도 꼭 하나 기억을 해주세요.
자, 오늘의 패턴은요, 정말 중요한 표현, prefer입니다. 그래서 오늘 prefer에 대해서 꼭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활용을 잘 해보도록 하세요. Like 그만 쓰고 prefer 쓰는 것도 더 좋겠죠. 그래서 prefer 오늘 동사 ing와 to부정사 패턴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나는 종이책보다 전자책을 읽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I prefer reading an e-book rather than a physical book. 그래서 rather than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뭐라고요? Rather than. 자, repeat after me. I prefer reading an e-book rather than a physical book. 잘하셨습니다. 자, 나는 실내에 머무르는 것을 선호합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stay indoors. 이런 표현을 써야 돼요. I prefer to stay indoors. 오케이? 자, repeat after me. I prefer to stay indoors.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question two에서는 방법을 말할 때는요, prefer라는 동사를 넣어서 한번 문장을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question number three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Have you ever forgotten to pay a bill? Yes, I've forgotten to pay a bill a few times, especially when I'm occupied with work or personal matters. Yes, I've forgotten to pay a bill a few times, especially when I'm occupied with work or personal matters.
자, question number three는요. 청구서를 지불하는 것을 잊어버린 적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yes, I have, no, I haven't 이렇게 빨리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말한 답변은 뭐가 있었냐면요. 자, 나는 지불하는 것을 잊어버렸대요. 몇 번이나. 그래서 몇 번이나 할 때는 a few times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왜 그랬는지. 왜 그랬어요? 개인 문제로 바빠서 더욱 그렇대요. 그래서 나는 when I'm occupied with work or personal matters. 그래서 업무나 개인 문제를 work or personal matters, problems. 이거 대신에 matters 이런 표현을 쓰면 더 좋겠죠. 자, 오늘 중요한 것은요, 발음을 배우는 거예요. 자, forget, forgot, forgotten 이겁니다. Forget, forgot은요, 뒤에 강세가 있어요. Forget, forgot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forgotten. 튼이라고 하는 것보다는요, 약간 잡아먹는 소리예요. 음, 이런 표현이죠. 은, 이런 발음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repeat after me. Forgotten, forgotten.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강세, 그 다음에 발음을 꼭 유의해 주세요.
자, 오늘의 패턴은요, be occupied with입니다. 자, 이거는요, busy 대신에 써보세요. 바쁘다, 어디에 전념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occupied with라는 전치사를 쓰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거 소리내서 영작해 볼까요? 그는 다가오는 시험을 위해 공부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He's occupied with his studies for the upcoming exams. 그래서 다가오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Upcoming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이것도 꼭 하나 기억해 주세요. 자, repeat after me. He's occupied with his studies for the upcoming exams. 잘하셨습니다. 그녀는 새 직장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쓸까요? She's busy with 대신에 she's occupied with를 쓰는 거예요. 오케이? She's occupied with her new job. 이렇게 쓰는 거죠. 오케이? Repeat after me. She's occupied with her new job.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린 적이 있다면 왜 그랬는지 추가 설명을 해서 그 다음에 내가 뭘로 바빠서 라는 표현을 써서 한번 영작 연습을 새롭게 답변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question number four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Is there anything you could do to make your bills cheaper? To reduce my bills, I could be more mindful of my energy consumption, like turning off appliances when not needed. To reduce my bills, I could be more mindful of my energy consumption, like turning off appliances when not needed.
자, question number four. Is there anything you could do to make your bills cheaper? 청구서를 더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썼냐면 청구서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가전제품을 끄고요. 에너지 소비에 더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죠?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어떻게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정말로 간단한 표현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turn off lights 이런 표현을 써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어떤 표현을 썼냐면 turning off appliances. 그래서 가전제품은 appliances 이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when not needed 필요하지 않을 때 어떻게 쓰는 거예요? When not needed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에너지 소비 할 때 어떻게 썼죠? Energy consumption. 그래서 이 단어도 너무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오늘의 어휘는요, 바로 consume이라는 동사입니다. consume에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소비하다. 또요, 마시다, 먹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I consume coffee. 그래서 나는 커피를 마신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consume 뭐라고요? 소비하다, 마시다, 먹다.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예시를 꼭 만들면요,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consumer, 이건 뭘까요? 소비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비는 뭐죠? consumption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설탕 소비, 이거 어떻게 쓸까요? The consumption of sugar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전치사 of라는 걸 쓰는 거니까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쓸까요? 지속 가능한 소비. Sustainable consumption. 그래서 지속 가능한 표현 sustainable 이 단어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repeat after me. The consumption of sugar. Sustainable consumption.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패턴은요, 정말로 중요한 표현이에요. Be mindful of. 제가 이 표현을 썼죠? 어떻게 썼냐면 I could be more mindful of my energy consumption. 그래서 에너지 소비에 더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be mindful of는요, 뭐뭐에 염두하다, 주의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럼 소리내서 영작해 볼까요? 나는 지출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I'm mindful of my spending. 자, repeat after me. I'm mindful of my spending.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관리에 주의하세요. 명령이에요. 이거 소리내서 영작해 볼까요? Be mindful of your time management. 그래서 시간 관리는 time management라고 합니다. 자, repeat after me. Be mindful of your time management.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question 네 개를 한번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봤어요. 자, 중요한 표현 제가 많이 알려드렸어요. 자, 특히 오늘 패턴 네 가지 표현 뭐가 있었죠? 뭐뭇에 책임이 있다. I'm responsible for. 나는 뭘 선호한다? Prefer. 뭐뭇에 바쁘다, 전념하다. Be occupied with. 뭐뭇에 염두하다, 주의하다. Be mindful of. 그래서 오늘 요 네 가지 패턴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마무리로 제가 대답한 거를 소리내서 한번 다시 한번 영작 연습을 해보도록 할까요?